여러분, 어머 세상에, 오늘 <laughs> 왜 이렇게 부었어? 어떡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저는 약간 부으면은 사람이 좀 표독스러워 <laughs> 보이는 것 같아요. 표독스러워 보여. 어제 오늘 그다지 컨디션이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이거 <laughs> 지금 립을 안 발랐더니 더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오늘이 6일. 짜잔. 근데 색이 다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다 같은 색 아닌가? <laughs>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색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발라봅시다. 오, 이거는 완전 그거다. 완전 누디 베이지. Salted Almond. 오, 이름이 마음에 드는데? 22호. Salted Almond. 이거 진짜 아몬드 색이네. 은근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이 마음에 들더니 이거 괜찮구만. 견과류 덕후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거 입생, 이거 뭐지? 언니 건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얘만? 뭐지 이거? 샘플로 받은 건데 21? 루즈 피루 구띠르 21 이렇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운동 가려고 지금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제 운동 가려고 다 입어놨던 거 운동 안 가가지고 <laughs> 오늘 입으려고. 일단 지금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은 게 금요일날 엄청 격하게 하체 운동을 하고 그 이후로 운동을 아예 안 해가지고 몸이 좀 회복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서 유산소도 좀 타고 스트레칭도 좀 길게 해주고 그럴 예정이랍니다. 운동합시다.
운동 끝나고 왔습니다. 배고파요. 이거 야채 닭가슴살 볶음이랑 밥이랑 반찬 먹을 거예요. 오늘은 편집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이거 먹고 빨리 해야 합니다. 맛있다. 오늘 뭐 찍을 게 있을까? 오늘 진짜 하루 종일 편집하고 일해야 되는데 분량이 없으면은 2, 3일 한꺼번에 모아서 올리던지 해야겠다.
밥이 맛있어요. 밥이 최고야. 김치. 오늘은 쌈 싸먹기도 귀찮은 날이에요. 할 것도 많고 빨리 먹어 치워버려야 돼요. 아, 어머, 밥을 5분도 안 걸렸네. 여러분, 저는 그럼 빨리 이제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여러분, 식사 타임이 왔습니다. 편집도 하고 저희 PT 이제 상담할 때 쓸 상담 카드를 제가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적어놓고 싶은 것들만 해가지고 만들었고, 근데 너무 졸려가지고 한 20분 잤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유산소 2시간 채워야 되거든요. 빨리빨리 끝내놓고 사이클을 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집에서 진짜 운동 잘 안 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집에서 하게 되네요. 어떻게 해서든지라도 해야 돼. 운동하는 타임이 저는 약간 쉬는 느낌이에요. <laughs> 운동할 때가 뭔가 힐링하는 타임 저예요.
사실 편집만 빨리 끝내놔도 마음은 편하거든요. 편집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여러분들 기다리시니까 너무 늦게 올리면 저도 마음이 불편해요. 마음이 조급해요. 기다리시는 거 아니까. 빨리 마저 밥을 다 먹고 저는 또 빨리 일하러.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요. 아까 무슨 운동을 해야 된다 보다 난리를 치더만 결국에는 안 하고 <laughs> 다 그런 거죠 뭐. 여러분 다 똑같습니다. <laughs> 이거 그릭 요거트 남은 것 좀 먹고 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찍은 게 없거든요. 오늘은 근데 진짜 심각하게 찍은 게 없어. 갔다 와서 계속 일만 하다가 지금 자는데 이걸 어떻게 올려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 하루에 3분짜리를 올리더라도 매일 올리는 거에 의의를 두고 올려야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아니면 너무 짧게 찍은 날은 모아서 올릴까? 내일은 쌤이랑 등 운동 같이 하는 날이어가지고 아침 일찍 태닝 갔다가 일 좀 하고 그 다음에 PT 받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일찍 일어나야지. 이제 규칙적으로 일찍 일찍 일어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 봅시다. 잘 자요.